안녕하세요. 임윤수 프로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한주입니다.
네, 주희 씨 이때까지 빗겨치기를 계속 공부하고 있었는데 지난 시간까지 자, 빗겨치기 우리 항상 길게만 칠 수는 없죠?
네,
짧게도 쳐야 돼요.
네,
지금 내 공이 흰색인데 노란 공의 왼쪽 부분을 맞춰서 2분의 1 맞춰서 우리 이제 여기를 떨어뜨리면 회전 다 주면 여기 떨어진다라는 건 이제 공부를 했죠.
네, 네,
근데 실전에 만약 이렇게 나온다면 뭐 배운 대로 그대로 이렇게 칠 수도 있어요.
네,
그렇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할 가능성이 많고 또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늘 일관성 있는 샷을 하기는 불가능하죠.
네,
그러면 여기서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그대로 여기를 고수할 것이냐 아니면 다른 방법을 좀 찾아볼 수도 있겠죠.
네, 네. 이번엔 짧게 치는 방법.
뭐 떠오르. 그렇죠. 여기서 만약에 단쿠션, 장쿠션, 장쿠션을 맞게 되면은 이 뒤쪽으로 빠져나가더라도 역회전 때문에 맞게 되니까 이거는 확률적으로 아주 높은 공인데 이럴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뭐죠?
네, 네. 아, 네.
어떤 점을 이제 변화를 줘야 될까요?
두께요.
그렇죠. 두께를 획기적으로 얇게 쳐야 된단 말이에요.
음,
이런 상황에서 주희 씨는 두께를 한 4분의 1가량을 맞춰야 되는데 4분의 1에서 더 얇게 5분의 1도 괜찮아요.
네.
어떠한 기준으로 두께를 재시나요?
아, 일단 저는 2분의 1 두께를 잰 다음에요.
네.
거기에서 이제 회전으로.
자세를 교정해서 더 얇게 겨냥하시나요?
네, 네, 네.
근데 큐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.
음,
내가 만약에 더 얇게 치고 싶다면 나의 큐의 중심선을 볼 왼쪽의 끝에 이렇게 맞추게 돼요.
네, 네, 네.
맥시멈 잉글리시에서. 그러면 이거는 이제 4분의 1 정도를 겨냥하는 것인데 우리가 회전을 주고 약간 날카로운 샷을 하면 어떻게 되죠? 회전 준 반대 방향으로 공이 비껴나간단 말이에요.
이렇게. 네,
그것을 이제 스쿼트 현상이라 그래요. 그 스쿼트 현상을 이용해서 그 현상 때문에 4분의 1보다 실제 더 얇게 맞아. 5분의 1까지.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한번 샷을 해보겠습니다.
네.
지금 제가 잰 것은 4분의 2를 쟀는데 스쿼트 현상을 이용해서 더 얇게 맞는 그런 샷을 해보겠습니다.
그렇죠. 이렇게 회전 준 반대 방향으로 약간 내 공이 비껴나간다. 그걸 스쿼트 현상이라고 하고 공의 deflection이라고도 얘기하는데, 그렇게 하면 이 큐를 이용해서 두께를 재는 것.
네.
만약에 내가 큐의 중심선을 볼 끝에 이렇게 쟀단 말이에요.
네.
근데 큐의 이 오른쪽 손을 볼 끝에 재면 어떻게 될까요? 더 얇은 면을 공략이 가능해지죠.
네.
일단은 이번 샷을 한번 주희씨도 도전을 해볼까요?
근데 그 스쿼드 현상 때문에 얇게 치면 아예 이 노란 공이 안 맞을 수도 있다는 거죠.
더 얇게 겨냥하게 되면은 실제 눈에 보이는 두께보다 더 얇게 맞죠.
네.
그런데 이게 만약에 속도를 좀 느리게 간다면 그 현상이 더 줄어들기 때문에 느리게 하면 할수록 그 스쿼드 현상은 좀 더, 그 오차는 줄어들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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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Q선을
네. 내 샤프트의 중심선이 이 노란 공 왼쪽에 이렇게 겨누도록
네. 네. 아, 이 노란 공 왼쪽 면을 측면을 네.
끝면을 겨누면은,
이게 지금 그러면 절반인 거예요? 만약에 회전을 안 줬을 경우.
회전을 안 줬을 때 내 당점이 지금 여기 오른쪽 3팁이기 때문에 눈으로 재는 두께는 지금 4분의 1 가까이 되는 거죠.
네. 네.
근데 스쿼트 현상이 조금 일어나기 때문에 내 공이 약간 왼쪽으로 이렇게 옆으로 선이 바뀌죠.
네.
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5분의 1 정도의 두께가 맞는다는 얘기죠.
네. 3팁을 줬을 때.
네, 3팁을 주고 샤프트의 중심선이 요 노란 공의 끝을 겨누는.
네. 네.
샷은 조금 더 빠르고 약간만 빠르면 돼요. 자신 있는 스윙을 해보세요. 지금은 일단 두껍게 맞았고요. 두 가지 문제가 보였어요. 조금 더 두께가 얇아야 되고, 그리고 당점, 오른쪽 당점이 원팁 정도가 더 필요합니다.
네.
한번 다시 해볼까요?
네. 네.
안 들어가도 되니까, 과정에만 한번 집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너무 또 회전이 지금은 그렇게까지 필요 없어요. 네, 한번 샷을 해보죠.
아, 아까 말씀하신.
네, 그렇죠. 이렇게 3쿠션으로 맞아도 들어가지만 조금 더 길게 떨어져서 역회전이기 때문에 빠지질 않는다.
네.
지금 이 두께 조정법에 대해서 좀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겼나요?
그렇게 두께를 잡는 게, 예, 편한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러면 더 얇게도 이제 가능하죠.
네.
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두께를 더 얇게는 어떻게 또 공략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네. 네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